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께서 기독교 교육방송을 종로오가 기독교연합회관 대성전으로 옮겨주셔서 토요일 오전 첫 예배를 드립니다.
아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축하해 주시고 함께 참석하신 사랑하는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묵도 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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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께서 세우신 당신의 방송 세계 기독교 교육신문 방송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생각할 때에 우리 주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새로운 곳으로 옮기신 뜻을 저희들에게 깨닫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귀하게 사용하신 주의 사자 고 권능 목사님을 보내셨습니다. 고 권능 목사님께서는 일찍이 이 방송 초창기부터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던 종이기에 칠주를 맞이하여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회개하고 기도하는 부활절을 준비하는 오늘 토요일에 오셨습니다. 내일은 거룩한 부활절. 주님께서 오셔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멘.
주님은 살아나셨다고 땅끝까지 부활을 전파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귀한 사자님의 입술에 주의 성령의 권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